자, 우리 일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일승 오늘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 이 조선 쪽, 자, 이 조선 섹터 쪽에서 굉장히 강력한 호재가 터졌죠. 강력한 호재가 터지면서, 자, 조선 대장 큰형님이 누굽니까? 바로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 자, 이 엄청난 대형주가 십몇 프로 이상 급등을 하게 되면서 그 밑에 있었던 동생들까지도 수급이 같이 따라 붙게 되는 아주 기분 좋은 날이 오늘 진행이 되었다. 자, 그러면서 이 종목, 자, 일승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천육백억 정도로 굉장히 작은 어떤 소형 테마주로 분류가 될 수 있는 조선 기자재 종목이죠. 자, 근데 그렇기 때문에 가볍기 때문에 강력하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종가까지 쭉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무분별하게 이렇게 앞에, 자, 앞에 많은 어떤 매물대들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고점 추격 매수를 하기보다는, 자, 미리 내가 못 잡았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좀 눌림이 나왔을 때, 자, 눌림이 나왔을 때 좀 재공략을 해보는, 자, 이런 전략이 좀 필요하겠다. 자, 반드시 가장 중요한 거 리스크 관리가 가장 최우선 일 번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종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었고, 어쨌든 전반기에 이어가지고, 자, 조선, 그 다음에 조선 기자재, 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계속해서 중장기적으로, 자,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 장기적인 이 호재거리가 계속해서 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정확한 타점들, 어떤 매수 매도 타이밍, 자, 요런 것들만 잘 전략적으로 잡는다라고 한다면은 계속해서 우리가 이런 변동성을 이용해가지고 무릎 구간에서 계속해서 잡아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이 만들어진다. 요런 것들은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내가 좀 경험치가 좀 부족하다, 좀 세력들이 흔드는 거에 좀 멘탈이 좀 약해가지고 털리는 경향들이 있다, 자꾸 내가 욕심을 부리는 타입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감에 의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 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언제든지 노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이거를 제가 언제 드렸었느냐, 자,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은, 자, 칠월 이십구일, 자, 며칠 전이죠. 자, 화요일날 종가 관심 종목으로, 자, 일승, 자, 추천 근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렸었고, 자, 보시면은 오후 세 시 십삼 분, 자, 종가 얼마 안 남았을 때 문자로 일괄적으로 다 보내드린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딱 동시호가에 일 차 매수 그냥 걸어가지고 모아 가시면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칠월 이십구일 여기죠. 자, 이날, 자, 요 캔들이 떴을 때, 이 양봉 캔들이 떴을 때, 자, 칠월 이십구일 날짜 확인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이틀 만에 미친 듯이 자, 오늘 상한가 찍었죠. 자, 상한가 찍었고 아직 끝난 거 아니다. 자, 아직 끝난 거 아니다. 자, 분명히 이 위에 구간들, 자, 이 위에 구간의 저항대, 자, 저항대 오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 라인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이 오천 원대 초중반의 이 저항대, 여기에 오늘도 막히는 모습인데 조만간이요, 조만간. 자, 조만간에 여기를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차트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는 전체적인 차트 분석을 제가 좀 이따가 좀 더 자세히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떤 지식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자, 지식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세세하게 공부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돈을 벌기 위해서는 딱 이게 어떤 섹터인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굵직굵직한 거 한 제목이나 부제 정도, 자, 이 정도만 그냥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어떤 기업이고 뭐 어떤 부품 이름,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전문적인 이런 지식들, 자, 이런 것까지 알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중요한 건 뭐다? 이 수급, 자, 수급이 들어오는지, 이 섹터가 과연 장기적인 호재, 모멘텀이 있는 섹터인지, 그리고 결국 중요한 거는 차트 분석이에요. 결국에는 차트 안에는 세력들의 의도가 자, 그대로 녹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차트 분석이 선행이 될 필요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꾸준하게 차트 분석을 제 라이브 정보 소통방 혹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자, 최근에 이제 일승 말고 자, 한국카본이라는 이 조선 기자재 관련 자, 이 테마주가 또 있습니다. 자, 한국카본 여러분들 이것도 제가 초입부, 자, 완전히 진짜 급등의 초입부에서 여러분들한테 먹여드렸다라는 거. 자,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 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고, 자, 실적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기대감이 있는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 딱 여기에서 딱 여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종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었고, 굉장히 오랜 시간의 저항, 오랜 시간의 저항을 돌파 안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공략이 가능하다. 자, 근데 차트만 보고 공략하느냐? 자, 절대 아니죠. 자, 우리 조방원. 자, 전반기에 조방원이 이끌었지 않습니까? 자, 조선, 조선. 자, 조선. 자, 재료 자체가 워낙에 강력한데 차트가 완전히 받쳐주는 S급 차트다. 이거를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했다. 자, 그러면 영상에서 그대로 라이브로 다 인증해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딱 보시면은 자, 사월 팔일. 자, 사월 팔일 날 여러분들한테 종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다라는 거, 자, 그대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날짜 찍히는 거, 그 다음에 이게 스크린샷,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분명히 채팅을 이날 쳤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 딱 진짜 소수 정예만, 자, 소수 정예만 여러분들 모아가지고 계속해서 여기는 종목 추천만 전문적으로 하는 방입니다. 자, 사람이 많아지면은 수급 꼬임 현상, 자, 수급이 꼬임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은 세력들이 눈치채가지고 무조건 자, 개미 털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딱 소수 정예만 모아가지고 여러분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일매일 제가 장전 시초가, 그 다음에 종가 관심 종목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리고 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매일매일 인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사월 팔일이 언제입니까? 사월 팔일. 자, 이렇게 딱 찾아보면은, 자, 여기죠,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자, 요 캔들이 떴을 때 여러분들 사월 팔일 종가 관심 종목으로 한국카본이라는 종목을 드렸었고, 자, 그 다음으로 어떻게 올라갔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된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몇 개월 만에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지금 끝난 게 아니죠. 자, 여전히 빳빳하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자, 종목 나온다. 자, 그리고 타점 나온다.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으로 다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바로 채널에다가 검색하셔가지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또 말씀드렸죠. 자, 장전 시초가 매매. 자, 오늘 칠월 삼십일일. 자, 오늘 자, 마지막 날 칠월의 삼십일일. 자, 이렇게 시초가 관심 종목 해가지고, 자, 일승, 그리고 강원에너지, 그리고 리튬 포어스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자, 시간 보이시죠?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정규장 시작하기 몇 분 전에 딱 이렇게 찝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딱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도 드리기도 하지만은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자, 문자로도 매일매일 일괄적으로 발송을 해드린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칠월 삼십일 목요일, 자, 일승 강원에너지, 그 다음에 리튬 포어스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정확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모든 영상에, 모든 영상 후반부에는 그날 있었던 장전 시초가 관심 종목, 자, 요거에 대한 라이브 인증, 자, 라이브 인증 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확인이 필요하다, 내가 검증이 좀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일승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변동성 자체가 딱 육안상으로 한눈에 보기에도 변동성이 너무나도 강력한, 자, 힘이 굉장히 센 종목이다. 자, 가볍기 때문에, 자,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거를 이제 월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월봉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흐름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절대로 여기는 고점이 아닙니다. 자, 고점은 이런 구간, 자, 요런 구간들이 고가권이고, 자, 지금 내려와 가지고 한번 강력하게 매집을 해주면서 저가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흐름들이 나왔다가 앞에 있는 전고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위로 솟구치려고 하는, 자, 이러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게 한눈에 딱 보이셔야 돼요.
그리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반드시 에너지. 자, 이 힘이 필요하다. 에너지는 뭐예요? 결국에는 이 호재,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자, 이 재료가 준비가 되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차트적인 흐름, 자, 그리고 수급적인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것인데, 자, 수급이 들어오려면은 반드시 이런 강력한 에너지, 자, 호재, 재료가 필요하다. 그래서 종합적인 분석으로 통해 가지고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자, 중장기적으로 여기서부터 우리가 초입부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시점이구나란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스윙적인 관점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종목들의 이런 무릎 구간들을 계속해서 잡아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제 시작이에요. 자, 이제 시작이고, 자, 이제 하반기에도 굉장히 강력한 흐름들이 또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죠. 딱 이 구간입니다. 자, 딱 이 구간. 자, 여기 딱 오천 원대 초중반. 자, 이 라인만 돌파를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만약에 돌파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급락했다가 급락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 무릎 구간들. 자, 여기에서 계속해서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아갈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어쨌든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주도 섹터, 자, 주도주기 때문에 관심을 매일매일 가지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자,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떤 타점이 나온다, 그리고 어떤 새로운 이슈가 나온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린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결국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떤 지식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떤 소문, 뉴스, 자, 이런 것보다는 결국에는 어쨌든 내가 사는 타이밍, 그리고 파는 타이밍, 자, 이게 결국 중요한 거다. 자, 결국 기술적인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확실하게 어떤 계획적으로, 자, 계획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내가 확실하게 어떤 타점을 포착할 수 있는 세력들의 의도를 분석할 수 있는 눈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내가 좀 경험치가 부족하다, 내가 좀 욕심을 부리고 감으로 매매를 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맨날 바빠가지고 내가 이런 거 언제 다 하고 있냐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당연히, 자, 돈 한 푼 받는 거 없이, 자, 무료로, 자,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제공해 드리고 있고, 제가 위에다가 제 개인 번호 계속해서 노출시켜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이이팔육 삼사오오 번으로 자, 일승, 자, 종목명 남겨주시면은, 자, 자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자, 그 다음에 다이렉트로 문자로도 어차피 똑같이 정보 공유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플랫폼에서 자, 정보를 흡수하시면 되는 것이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매일매일 이거는 자동적으로 장전 시초가 매매, 그 다음에 좋은 종목 나온다, 자, 좋은 타점 나온다, 종가 관심 종목 매일매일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종목을 안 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매매하시는 거는 여러분들 자유예요. 무조건 여러분들 자유고, 뭐 간을 보면서 뭐 한 주씩만 매매를 하시든지 다 자유다. 자, 근데 종목을 받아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될 거다. 내가 왜 이 종목을 추천받았는지, 그리고 왜 이 타이밍에 추천을 받았는지, 자, 요런 것들을 매일매일 조금씩만 생각을 해보셔도 나중에 계속 이런 것들이 쌓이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능력, 그 눈이 떠지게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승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 정보 공유 받으실 분들은 자, 이게 문자로 일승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초수 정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이 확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 입장하실 분들은 야, 입장이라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자, 폰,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제목 밑에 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 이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밑에 설명란이 나오는데, 자, 맨 위에, 자, 맨 위에 스마트폰으로 문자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 번만 딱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조선업종, 자, 조선업계가 굉장히 강력한 수급을 끌어당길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거죠. 자, 이제 기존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되면 어떡하느냐. 자, 이 한미 간에, 자, 한미 간에 통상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되면 어떡하냐라는 이 우려감. 자, 그 다음에 동시에 이 불확실성. 자, 이 불확실성이 가장 큰 적이에요, 주식에서는. 자, 근데 이제 확실하게, 자, 십오 퍼센트로 낮아진 것도 호재인데, 이제는 불확실성 자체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특히나 이제 조선 쪽, 자, 조선 쪽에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붙기 시작했다. 자, 그 이유가 바로 뭡니까? 협상 과정에서 뭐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조선, 이차전지, 바이오, 에너지 등등등, 자, 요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자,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겠다. 자, 이러면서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에 대해서 협상이 이루어졌죠. 자, 근데 이 중에서, 자, 이 중에서 무려 천오백억 달러, 자, 천오백억 달러의 조선업 협력 전용 펀드가 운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오늘 큰형님인 한화오션이 무진장 급등을 하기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이제 엘엔지 선박이라든지 아니면 엠알오 사업, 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도 계속해서 겹호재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 자체도 자, 이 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면서 큰형님이 워낙에 잘 이끌어주니까 그 뒤에서는 계속해서 따라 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 하나하나만 보지 마시고 어떤 전체적인 이 시장의 큰 흐름을 같이 보는 거, 자, 이런 거시적인 어떤 큰 눈의 시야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를 차트를 이런 식으로, 자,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자, 단기적으로 급등했네? 어, 끝났네? 나 이거 기회 놓쳤네? 자, 이게 아니라고요. 자, 전체적인 흐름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면서 가야 된다. 차트는 넓게, 크게 봐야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시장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나 정보 같은 것들, 요런 것들도 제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자, 이슈, 자, 이슈를 요약 정리를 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자, 표의 형식으로 자, 장 끝나고 나면은 저녁에 딱 이렇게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종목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테마가 강력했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섹터별로 그 다음에 어떤 종목들이 또 이슈가 있었는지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기 쉬우실 거니까, 자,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 자, 다들 바쁘시죠? 자, 그리고 언제 모든 것들을 찾아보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까? 자, 요런 것들을 싹 다 요약 정리를 해가지고 매일매일 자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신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쭉 한번 훑어보면서 내가 어떤 방향성으로 가야겠다, 자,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어차피 종목 발굴해드리고 타점 잡아드리는 거는 제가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전체적인 시장의 감각만 유지하고 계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랑 자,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은 한 번씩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영상 후반부에 어떤 거 인증해드린다고요? 자, 그날 그날의 장전 시초가 관심 종목들 진짜로 성과가 나는지, 확실히 수익이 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자, 오전장에 제가 라이브로 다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내가 확인이 필요하다, 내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자, 끝까지 몇 분만 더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자, 소수 정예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정보 무료 추천주 방 입장을 위해 가지고는 자, 입장이라고, 자, 입장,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해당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종목 뭐였죠? 자, 일승 강원에너지 리튬 포어스였죠. 자, 일승은 방금 전에 봤으니까 자, 패스하도록 하겠고, 자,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분봉상으로, 자, 분봉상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은 어차피 길어봤자 오 분에서 십 분입니다. 자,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무조건 승부가 나는 거고, 자, 이 안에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말고 딱딱딱 분할 매도 해가지고 내 그릇만큼만 먹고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수익 낸다 생각을 하시고 일 차 매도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잡는 겁니다. 자, 절대로 위험한 매매도 아니고, 자, 팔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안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자, 욕심만 부리지 말고 바로바로 매도하고 나가시면 된다. 자, 핵심은 뭐다? 어차피 종목 매일매일 나온다. 아시겠죠? 어차피 매일매일 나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강원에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 퍼센트 갭 띄우고, 자, 십오 퍼센트까지. 자, 마찬가지죠. 욕심 부렸으면 이렇게 긴 윗꼬리 달리는 겁니다. 자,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내드렸다.
자, 세 번째 종목, 자, 리튬 포어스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자, 일 점 이 퍼센트 갭 띄우고 십일 점 삼육 퍼센트까지 자, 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내드렸다라는 거 마찬가지죠. 욕심 부리면 절대로 안 된다. 시초가 매매는 짧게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바짝 수익 내고 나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다 봤고요. 자, 다음 날에도 내일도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는 여러분들이 지키는 거고 여러분들의 종목은 여러분들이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힘든 종목들이 분명히 계좌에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것들 무턱대고 그냥 방치하는 것이 아니고 잘라야 된다 싶으면 조금씩 조금씩 잘라야 돼. 자, 근데 매일매일 어쨌든 수익을 내가지고 이런 것들로 같이 상쇄를 시키는 전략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때 가장 좋은 게 또 시초가 매매만한 게 없습니다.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강력하게 성과가 나기 때문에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조금씩이라도 자, 욕심 부리지 말고 쌓아나간다. 자, 무조건 남들보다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입장하실 분들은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